심지어 97%도 먹었다. <laughs> 아우, 진짜 짜증나네.
야, 이렇게 쉬운 거를 뭐, 이렇게 쉬운 5성을 두 번이나 먹냐, 소고기를. 심지어
97, 98. 심지어 엄청 소고기야.
야, 그런 소고기만 골라 먹는 건 거의 진짜 거의 일부러 하는 거다, 이건.
거의 탄 소고기 먹는 거야.
야,
탄 소고기 골라 먹는 거.
야, 탄 거 먹으면 나중에 탄 거 먹으면은 너 죽어. 암 걸려. 암 걸려서 설마 100%. 야, 100%로 100% 탄 고기를 먹어야지. 완벽하게 탄 고기를 먹어야 돼. 뭐, 조심하시고요. 뚜뚜루뚜루뚜뚜뚜뚜. 자, 과연요.
1 위로 갔다가 이거고
가운데로
위로 가고 그다음에 위로 갈게요.
위로 가고 밑으로 가고.
아래로 가고 위로 가고 위로 아래로 가고. 드디어 깼다.
<laughs> 이걸 깨냐? 이걸 드디어 드디어 깼다고 말을 한다는.
몇 템입니까?
몇 템일까요?
아.
<laughs>